성능을 느껴볼 수 있는 슬라럼 코스, 그리고 dynamic all-wheel steering이라고 하죠. 알에스큐에잇 같은 경우에는 후륜 조향이 되잖아요. 이 후륜 조향 기능을 체험할 수 있는 후륜 조향 코스, 세 가지의 코스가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가속 코스 진행을 할 텐데 B코스의 메인 스트레이트 구간에서 육백 마력 팔십일 토크를 체험할 수 있도록 가속 구간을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. 전체적인 동선은 간단해요. 지금 보시면 녹색 두 개의 콘이 스타트 지점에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. 녹색 콘 지점에서 인스트럭터 무전에 따라서 풀 가속 진행하시면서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시게 되면 오른쪽에 감속 표지판이 놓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감속 표지판 지점에서 안전하게 서서히 감속하셔서 네, 안전하게 회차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모든 코스 진행할 때에는 인스트럭터와 함께 동선 파악 먼저 진행하고 코스 진행할 거라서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이제 슬라럼 코스로 이동하셔서 또 주행을 하시게 될 텐데 알에스큐에잇의 또 하체, 서스펜션에 대한 부분들을 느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일렬로 콘들이 쭉 배치가 되어 있어서 좌우 연속적으로 선회를 하게 되면 서스펜션의 하중이 좌우 쏠리게 되면서 롤이 발생하게 되겠죠. 이 롤을 억제하는 이 서스펜션의 움직임들을 또 체험할 수 있고요. 스티어링을 조작했을 때 차량 건동이 움직이는 핸들링 특성들을 이 코스에서 자세하게 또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이제 후륜 조향 코스를 통해 dynamic all-wheel steering이라고 하죠. 최대 오 도 정도까지 조향이 되는 이 dynamic all-wheel steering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구간을 또 진행을 해볼 텐데, 이 동일한 코스 작은 헤어핀 코너를 이렇게 콘으로 구성해 놓았고요. 그리고 굉장히 좁은 간격의 슬라럼 구간을 진행해 보면서 dynamic all-wheel steering을 통한 최소 회전 반경의 차이점을 알에스큐에잇과 그리고 에이파이브 두 대의 차량 활용을 해서 비교를 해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에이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휠베이스가 알에스큐에잇에 비해서 이십 센티미터가 더 짧아요. 그러면 기본적인 회전 반경은 좀 더 짧아질 수가 있는데, 그에 반해서 dynamic all-wheel steering이 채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회전 반경을 그려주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이 구간을 통해서 dynamic all-wheel steering 기술을 또 직접적으로 체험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늘 주행하실 때 여러분들 한 그룹이에요. 한 그룹이고 저희 동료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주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혹시라도 한 분이 또 돌발 행동을 하시게 되면 모든 그룹의 주행이 잠시 정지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주어진 try 횟수까지 주행하지 못하고 중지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. 항상 모든 분들 공평하게 많이 주행할 수 있도록 인스트럭터의 지시 및 통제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 이제 저희 교육은 여기서 종료가 되어서 아까 탑승하셨던 차량들 있죠. 차량으로 이동하셔서 이제 헬멧 착용하시고 주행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